권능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주 예수 이름으로 권능을 가졌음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그 권능이 어디에 있습니까? 위에 있습니까? 아래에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좌우 옆에 있습니까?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이 권능을 가졌으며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다스리고 지배하고 통치하는 삶 가운데로 우뚝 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리스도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로마서 10장 17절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나오고 듣는 것을 반복하면 할수록 믿음은 자라고 튼튼해지며 굳세고 견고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은 생성됨을 기억하시고 믿음에 관하여는 믿음의 실제를 나타내는 법, 지금 나우 현재이다 영상으로 가셔서 배우십시오. 또한 예수님은 요한복음 5장 24절로 25절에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구세주 되심을 고백할 때 구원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져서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그 영 안에 영생이 충만하게 됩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영을 거처 삼아 오심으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빌레몬서 1장 6절은 이는 너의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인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의 질이 바뀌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를 속이려는 거짓의 아비 사탄은 우리의 생각에 부정적인 씨앗을 심고 그 부정적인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기를 바랍니다. 그 예로 아침에 눈을 뜰 때 생각이 움직이는 것을 보는데 몸에 나타나는 증상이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잠깐 다가온 현상이라면 우리는 그 부정적인 형상을 인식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영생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인식에 따라 입을 열어 영생이 역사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정적인 씨앗을 가져온 사탄에게 묶임받고 떠나가라고 명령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본 모습입니다. 요한일서 5장 11절로 13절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소리내어 선언함으로 당신의 귀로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인식하고 마음에 새겨 넣으십시오. 잠언 4장 20절로 22절에서 우리에게 권면하는 소리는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라고 당신이 주의하여 듣고 마음의 인식을 바꿀 것을 권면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의 생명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주님 주신 생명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닌 이미 우리 안에 충만하게 있습니다. 아래 말씀의 실제 내용을 신중하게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역사하는 생명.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는 매우 깊은 진리가 있어 기존 사고방식의 근간을 흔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조차도 이 진리를 즉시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전통, 제한된 지식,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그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저는 여러 해 전에 영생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며 그리스도인은 아파서는 안 된다고 성경에서 담대하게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계시였지만 당시에는 매우 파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저의 동료 사역자들은 저를 설득하며 그 주제를 가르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그런 것을 믿거나 가르치는 것이 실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 대한 반발 때문에 그 말씀 테이프를 숨겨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수록 그 말씀에 더 확신이 들었습니다. 당시 제 건강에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경험보다 말씀을 믿기로 선택했습니다.
2년 후에 그 말씀을 다시 보았을 때 분명해졌습니다. 제가 옳았습니다. 말씀이 옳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깊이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 몸이 왜 아직 이 진리를 반영하지 못하는지 이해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몸과 경험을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시키는데 집중하기로 결단했습니다. 이는 즉각적으로 결과를 내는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시간과 부지런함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고 말하고 매일 제 삶에 적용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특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의심의 여지 없이 내 존재의 모든 부분, 몸의 모든 뼈, 피의 모든 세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 있음을 알았습니다. 이 계시는 제 삶을 영원히 바꿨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지만 저는 다시는 아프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가 영생을 가지고 있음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만질 수 있고 실제적이며 당신의 존재의 모든 부분에서 역사합니다. 영생은 아픔, 연약함, 실패에 지배당할 수 없는 생명입니다. 영생은 당신의 영, 혼, 몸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이 진리를 믿으십시오. 할렐루야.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은 내 존재의 모든 부분, 내 피의 모든 세포, 내 몸의 모든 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으므로 나는 신성한 건강, 힘, 활력 가운데 삽니다. 나는 아프거나 약해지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승리하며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5장 24절, 요한일서 5장 11절로 12절, 잠언 4장 20절로 22절, 로마서 8장 10절로 11절 말씀을 참고하세요. 로마서 8장 10절로 11절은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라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살리셨음을 선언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당신을 창세 전부터 선택하시고 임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영원토록 함께 하셔서 영생을 통해 살게 하십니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이 계십니다. 이 생명은 당신의 모든 존재의 모든 부분, 당신의 피의 모든 세포, 당신 몸의 모든 뼈와 골수, 모든 신경과 근육과 관절, 당신의 저 깊은 조직까지 역사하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 영원한 생명이 역사하고 있으므로 당신은 신성한 건강, 능력, 힘, 활력, 기쁨 가운데 삽니다.
당신이 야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이 당신이 힘입니다. 야훼 하나님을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삶에 영원한 생명이 역사함으로 당신은 항상 번영하고 형통합니다. 할렐루야!